십일 번 문제입니다. 가로가 사십오 센티미터인 그림이 일곱 장이 있고요. 그림 사이와 그리고 벽과 그림 사이의 간격이 모두 같다고 합니다. 이때 간격 하나의 크기를 물어보는 문제인데요. 먼저 간격이 어디 있는지 봅시다. 그림과 그림 사이에 이런 식으로 간격이 있고, 그리고 여기 있는 그림과 이 벽 사이에도 이런 간격이 있지, 그치? 어, 그럼 간격은 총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의 간격이 있네. 이 여덟 개의 간격의 크기가 모두 똑같다는 소리입니다. 그 그림과 여덟 개의 간격을 합해 놓으니까 이 길이가 얼마입니까? 사 점 사삼 미터라는 소리지. 그럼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나가 봅시다. 근데 문제를 풀기 전에 여기는 센티미터 단위고 물어보는 건 미터 단위니까 단위를 좀 고쳐줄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그림의 가로의 길이 센티미터, 전체 벽의 가로의 길이 미터, 그리고 구하는 것의 단위 미터니까 센티미터 하나고 미터가 두 개니까 뭘 뭘로 고치는 게 편할까? 미터는 그대로 두고 센티미터만 미터로 고쳐주는 게 편하겠지. 사십오 센티미터 이걸 몇 미터입니까? 영 점 사오 미터지. 어, 그래서 영 점 사오 미터로 바꾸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림의 가로 길이를 싹 다 더하고 사이사이의 간격들을 더하면 전체 길이인 사 점 사삼 미터가 되지. 이걸 이용해서 식을 세워봅시다. 무슨 말이냐면 음, 식 세우기 전에 다시 한번 그림으로 올라가 볼게. 자, 그림의 가로의 길이 이게 사십오 센티미터였었잖아. 이 가로의 길이를 싹 다 더해. 몇 개? 일곱 개지. 그 다음에 사이사이의 간격들을 더해. 얼마인지 아직 몰라. 이걸 더하면 이 전체 쭉 가로의 길이가 나오겠지. 그게 얼마였어? 사 점 사삼 미터였잖아. 그러니 이 사 점 사삼 미터에는 그림에 뭐가 가로 길이 일곱 개와 그리고 간격 몇 개? 여덟 개의 길이가 합쳐지면 사 점 사삼 미터가 된다는 거지. 그걸 이용해서 식을 세워보겠다는 소리입니다. 밑으로 다시 가보자. 자, 그림의 가로는 사십오 센티미터였는데 이게 일곱 개 있었습니다. 그리고 간격은 여덟 개가 있었네요. 이걸 더하면 사 점 사삼 미터가 됩니다. 우리 아까 센티미터를 미터로 고쳐놨었잖아. 사십오 센티미터는 영 점 사오 미터였고 이게 일곱 개가 있으니 어, 계산을 한번 해볼까? 영 점 사오 미터에 칠을 곱해보겠습니다. 곱하기 과정은 생략할게. 이제 선생님이 많이 보여줬으니까. 자, 계산을 하면 삼 점 일오 미터가 나옵니다. 그러면 삼 점 일오 미터에다가 간격 여덟 개를 더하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사 점 사삼 미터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간격 여덟 개의 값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몇에서 몇 빼주면 돼? 사 사십삼에서 얼마 빼주면 돼? 삼 점 일오를 빼주면 그게 간격 여덟 개의 길이가 되겠지. 어, 계산을 해 주겠습니다. 계산을 해주면 이렇게 나올 거야. 일 점 이팔. 자릿수, 이 소수점 기준으로 맞춰 놓는 거 이거 잊지 말고요. 어, 그거 빼고 나머지는 자연수 빼기 자연수랑 똑같아. 계산을 했더니 일 점 이팔 미터가 나오겠습니다. 근데 이게 의미하는 게 뭐였어? 간격 몇 개의 길이? 여덟 개의 길이었었잖아. 그렇다면 간격 한 개의 길이는 얘를 몇으로 나눠주면 되겠어? 팔로 나눠주면 되겠지. 어, 계산 한번 해볼게. 일 점 이팔 나누기 팔. 일에는 한 번도 안 들어가지만, 어, 우리가 여기 바로 뒤에 소수점이 오니까 자릿수를 나타내기 위해 영을 이렇게 써주겠습니다. 십이에는 몇 번? 한 번 들어가지. 그러면 사십팔 이렇게 나올 거고 사십팔에는 여섯 번 들어가니까 영 점 일육 미터가 되겠네요. 십이 번 문제입니다. 가로가 육 센티미터 그리고 세로가 십육 점 칠 센티미터인 직사각형이 있는데 이걸 가로를 일 센티미터만큼 줄였다고 합니다. 그림에서 보면 이만큼이 삭제가 되었다는 소리지. 어, 그런데 이제 처음 직사각형 넓이와 똑같아지려면 세로를, 이 상태에서 세로를 얼마만큼 늘려야 되겠니? 라는 걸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어, 그림으로 보면 이런 말이지. 원래 직사각형이 이렇게 까만 색깔 테두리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가로의 길이를 일 센티미터만큼 이렇게 삭제를 하고 이 상태면 이제 남아있는 직사각형은 이 부분이 되겠지, 그치? 여기에 세로를 이만큼 늘렸다는 소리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 지금 선생님이 동그라미 친 이 부분의 넓이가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와 똑같이 되도록 늘어난 이 세로의 길이를 구해주라는 문제예요. 문제 이해됐지? 어, 하나씩 살펴봅시다. 어, 이거는 문제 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 넓이 있지. 이 넓이랑 뭐랑 똑같다 했어? 어, 얘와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가 똑같다고 했지. 그러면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놓고 그 다음에 이 새로운 직사각형의 넓이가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와 같다라고 식을 세우면 되겠고, 두, 또 다른 방법은 이만큼이 지금 줄어들었잖아, 그치? 근데 이만큼이 늘어났어.
이만큼 줄어들고 이만큼 늘어나는데 넓이가 똑같아. 그 말은 줄어든 이 넓이와 늘어난 이 넓이가 같아야 되겠지. 예를 들어서 전체 넓이가 백이야. 근데 줄어든 부분이 십 줄었대. 그러면 얼마가 늘어나야지 원래 넓이랑 똑같아지겠어? 당연히 십이 더 늘어나야 되지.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은 줄어든 부분과 늘어난 부분의 넓이가 같다라고 놓고 식을 세워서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 방법부터 살펴보도록 할게. 자, 처음 넓이를 먼저 구해보고 그 다음에 새로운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해서 늘어난 길이를 찾아주겠습니다. 먼저 처음 넓이를 구해볼게. 직사각형이니까 넓이는 가로와 세로를 곱하면 되겠지. 가로는 육 센티미터였고 세로는 십육 점 칠 센티미터였습니다. 이 두 개를 곱하면 중간 계산 과정은 이제 생략해도 되겠지? 어, 여러분 다 계산할 수 있을 테니까 계산하면 백 점 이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그럼 이제 새롭게 만들어진 이 직사각형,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보고 이 넓이가 백 점 이가 된다 라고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지. 그럼 새로운 직사각형 봅시다. 가로의 길이가 얼마일까? 원래는 육이었는데 지금 일 센티미터만큼 줄었잖아. 그러니까 새로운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오 센티미터가 될 테고요. 세로의 길이는 원래 십육 점 칠 센티미터였는데 요만큼이 추가가 되었어. 몇 센티미터? 몰라. 모르니까 이 세로 전체의 길이를 네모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가로의 길이 오와 세로의 길이 네모를 곱했을 때 백 점 이가 나와야 되겠지? 그럼 네모 어떻게 구하면 되겠습니까? 백 점 이를 뭘로 나누면 돼? 오로 나눠주면 되겠지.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 점 이 나누기 오. 어, 계산하면 여러분 이제 이 정도 어느 정도 다 하겠지? 이십 점 여기 하나도 안 들어가니까 영 쓰고 뒤에 영 하나 있다고 생각하고 내려주면 이렇게 되겠네요. 이십 점 영사입니다. 어, 그래서 세로의 길이가 이십 점 얼마? 영사가 된다는 소리야. 근데 여기 있는 이 길이가 얼마였어 아까? 맨 처음에 십육 점 칠 센티미터였잖아. 그럼 늘어난 길이는 얼마겠습니까? 이십 점 영사에서 얼마 빼주면 돼? 십육 점 칠을 빼주면 되겠지. 계산해 봅시다. 여기는 사, 여기는 삼, 그리고 이렇게 되겠네. 삼 점 삼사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늘어난 세로의 길이는 삼 점 삼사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두 번째 방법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이만큼이 줄어들었다, 줄어들었다 했잖아. 그치? 근데 줄어든 넓이만큼 늘어나면은 처음 넓이와 변함이 없겠지. 그러니까 이 줄어든 넓이와 여기 파란색으로 색칠한 늘어난 넓이가 같아야 되겠지. 음, 이렇게 놓고 식을 세워보겠습니다. 먼저 줄어든 부분의 넓이를 구해보겠습니다. 직사각형 모양이지. 가로의 길이 일, 세로의 길이 얼마입니까? 십육 점 칠입니다. 일 곱하기 십육 점 칠 하면 줄어든 부분의 넓이는 얼마가 되냐면 십육 점 칠 센티미터가 아니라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말이 꼬였어. 그럼 이제 늘어난 부분, 이것의 넓이가 얼마가 돼야 된다는 거야? 십육 점 칠 제곱센티미터가 되면 된다는 거야. 구할 수 있겠지? 가로의 길이 얼마? 오. 세로의 길이 얼마? 물음표. 그럼 오 곱하기 물음표가 십육 점 칠이 되어야 됩니다. 물음표 어떻게 구합니까? 십육 점 칠을 오로 나눠주면 되겠지. 어, 나누기 한번 해봅시다. 십육 점 칠 나누기 오. 자, 십오에 세 번 들어가지. 빼주면 일, 칠이 되고요. 소수점 그대로 찍어주고 세 번 들어가고 십오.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뒤에 영이 있다고 생각하고 내려주면 네 번 들어가네. 삼 점 삼사 센티미터. 아까와 똑같지. 어, 이런 식으로, 어, 두 가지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십삼 번 문제입니다. 백오십 점 이사 킬로그램을 세 형제가 나누어 가졌다고 하는데, 어, 둘째는 첫째의 두 배만큼, 그리고 막내는 첫째의 세 배만큼 가지, 가졌대. 어, 첫째가 굉장히 착하네, 그치? 어, 보통은 이제 언니, 오빠, 형, 누나들은 내가 언니, 오빠, 형, 누나기 때문에 더 많이 갖고 넌 동생이니까 좀 더 조금만 가져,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법도 한데, 어, 이 첫째는, 어, 둘째와 셋째에게 더 많이 나누어 주었네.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첫째가 그래서 얼마만큼을 가질 수 있니를 물어봤습니다. 첫째가 가지는 양을 구하라고 했으니 첫째가 가지는 양을 네모라고 해서 식을 한번 세어봅시다. 먼저 둘째가 갖는 양은 첫째의 두 배라고 했으니까 첫째가 아까 네모라고 했었잖아, 그치? 네모의 두 배면 네모 곱하기 이라고 할 수 있겠지. 셋째는 첫째의 세 배니까 네모 곱하기 삼이라고 할 수 있고, 이 세 명이 다 갖는 양을 합하면 얼마입니까? 세 명이 가지는 양은 합하면 백오십 점 이사 킬로그램이 되겠지. 자, 첫째가 갖는 양, 둘째가 갖는 양, 셋째가 갖는 양을 더해봅시다. 네모를 이용해서 더해보면 첫째는 네모만큼, 둘째는 네모 곱하기 이만큼, 셋째는 네모 곱하기 삼만큼 갖게 되겠지. 이걸 다 계산을 해주면 백오십 점 이사 킬로그램이 되겠습니다. 더해볼까? 네모 하나, 네모 두 개, 네모 세 개를 더한 거야. 그럼 네모를 총 몇 번 더한 겁니까? 여섯 번 더한 거지. 그래서 네모 곱하기 육이 백오십 점 이사라는 식이 만들어지고요. 네모는 어떻게 구하면 됩니까? 백오십 점 이사를 육으로 나눠주면 되겠지. 계산해 봅시다. 백오십 점 이사 나누기 육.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어, 이 정도는 이제 계산 익숙하게 할 줄 알아야 돼. 실수 조심, 소수점 잘 찍어주고 이는 몇 번 들어가? 영 번 들어가지. 이, 여기 있는 영을 의외로 많이 놓치더라고. 자, 그리고 사는 이렇게 되겠네요. 음, 이십오 점 영사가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첫째가 갖는 양은 이십오 점 영사 킬로그램이야. 십사 번 문제입니다. 빈 상자에 책이 다섯 권이 있는데 어, 이 무게를 재보니까 구 점 사칠 킬로그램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빈 상자에 책 열세 권이 있, 있는데 이걸 무게를 재보니까 이십삼 점 사칠 킬로그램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빈 상자에 책이 한 권만 있다면 몇 킬로그램인지 구하는 문제인데, 어, 먼저 뭐 간단하게 보면 상자 무게 구하고, 구하고 책 무게 구해서 그 두 개를 더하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먼저 책 한 권의 무게부터 구해보겠습니다. 빈 상자와 책 열세 권이 빈 상자와 책 다섯 권보다 왜 무거울까? 바로 빈 상자와 책 열세 권에는 책이 몇 권이 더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 책이 여덟 권 더 들어있기 때문이야. 즉, 빈 상자에다가 책 다섯 권 넣어놓고 거기에 책 여덟 권을 더하면 빈 상자에다가 책 열세 권 넣은 무게가 되겠지. 그러지 않겠니? 음. 근데 문제에서 알려준 건 빈 상자에 책 다섯 권 넣은 게 구 점 사칠 킬로그램이라는 거 알려줬고, 빈 상자에 책 열세 권 넣은 게 이십삼 점 사칠 킬로그램이라는 걸 알려줬습니다. 그렇다면 책 여덟 권의 무게는 어떻게 구하면 되겠습니까? 여기에서 여기를 뭐 해주면 돼? 빼주면 되겠지. 그래서 책 여덟 권의 무게는 이십삼 점 사칠에서 구 점 사칠을 뺀 십사 킬로그램이 나오겠지. 그래서 책 한 권의 무게는 십사 킬로그램을 팔로 나눠주면 구할 수가 있습니다. 계산하면 일 점 칠오 킬로그램이 나오네. 그럼 이제 뭘 구해봐야겠어? 상자의 무게를 구해보면 되겠지. 자, 상자의 무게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봅시다. 자, 빈 상자에 책 다섯 권이 들어있는 게 구 점 사칠 킬로그램이었잖아. 그치? 근데 책 한 권이 일 점 칠오 킬로그램이었어. 그러면 책 다섯 권의 무게는 일 점 칠오에다가 오를 곱한 게 되겠지. 얘를 계산해주면 얼마냐면 팔 점 칠오가 나옵니다. 다시 말하면 빈 상자에다가 팔 점 칠오만큼의 책 무게를 더해주면 구 점 사칠 킬로그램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빈 상자의 무게는 구 점 사칠에서 팔 점 칠오를 빼주면 되겠지. 계산 한번 해볼까? 구 점 사칠 자릿수 맞춰가지고 팔 점 칠오, 여기 이고 받아내림 해주면 어, 얼마야? 칠이겠지. 영 점 칠이가 됩니다. 이게 뭐라고? 얘가 빈 상자의 무게. 그럼 문제에서 구하라는 상자 하나와 그리고 그 책 한 권의 무게는 영 점 칠이에다가 책 한 권의 무게인 일 점 칠오를 더해주면 되겠지. 어, 계산을 해주면 영 점 칠이에다가 일 점 칠오를 더한 이 점 사칠 킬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이런 방법이 있고, 이건 정말 정직하게 푼 거지. 상자 무게 구하고 책 한 권의 무게 구해가지고 그 두 개를 더했잖아. 근데 이 문제는 빈 상자의 무게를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아까 책 한 권의 무게를 구했잖아. 어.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상자 무게랑 책 한 권의 무게를 구하라고 했어. 음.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뭐가 있었냐면, 상, 자, 봐봐. 여기 위로 올려볼게. 상자에 책 다섯 권 무게를 우리가 알고 있거든. 여기에서 책 네 권의 무게를 뭐 해주면 돼? 네 권의 무게를 빼주면 뭐가 나오겠습니까? 빈 상자 무게랑 책 한 권의 무게가 나오겠지. 어, 그래서 우리는 이미 책 한 권의 무게를 구했으니까 책 네 권의 무게를 구해서 구 점 사칠에서 책 네 권의 무게를 빼주면 상자의 무게를 구하지 않더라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그렇게 한번 계산 한번 해볼게. 자, 아까 책 한 권의 무게가 일 점 칠오였지? 근데 책 네 권의 무게 구하면 일 점 칠오에다가 사를 곱하면 되겠지. 계산하면 책 네 권은 칠 킬로그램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줘야 되는 건 빈 상자에서 다섯 권 더해, 더해놓은 구 점 사칠에서 책 네 권인 칠 킬로그램을 빼주면 된다는 거야. 계산을 하면 이 점 사칠 킬로그램이 나오겠지. 이렇게 푸는 게 가장 좀 깔끔하게 풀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이 문제가 숫자가 딱 잘 맞아 떨어져서 그런 건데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봐봐. 빈 상자에서 다섯 권 들어있는 이 무게에서 아까 방금 뭐 했어? 책 네 권의 무게를 빼줬었잖아. 그치? 어, 근데 책 네 권의 무게를 어떻게 구했었냐면 먼저 책 한 권의 무게를 구했었지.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곱하기 사 해서 네 권의 무게를 구했었잖아. 근데 정말 이건 우연의 일치로 이 문제가 봐봐. 빈 상자에서 빈 상자에 열세 권 들어있는 거랑 빈 상자에 다섯 권 들어있는 거의 무게를 가르쳐줬거든. 그러면 이십삼 점 사칠에서 구 점 사칠을 빼면 뭐가 나옵니까?
그렇지. 책 여덟 권의 무게가 나오지. 근데 우리는 책 네 권의 무게를 구해주면 됐었잖아. 책 여덟 권의 무게는 책 네 권의 무게, 무게 몇 배? 두 배지. 어, 책 여덟 권의 무게를 구해보니까 십사 킬로그램이 나왔거든. 그럼 책 네 권의 무게는 얼마겠어? 얘를 이로 나눈 칠 킬로그램이 되겠지. 그래서 그렇게 해서 바로 책 네 권의 무게가 칠 킬로그램이다. 이렇게 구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책 네 권의 무게인 칠 킬로그램을 구하면 구 점 사칠에서 칠을 빼주, 빼준 이 점 사칠 킬로그램을 구할 수가 있겠지. 그런데 이거는 우연의 일치로 문제가 이렇게 만들어져서 센스 있게, 어, 풀 수가 있었지만 모든 문제를 이렇게 풀긴 어렵겠지. 그치? 어, 십오 번 문제입니다. 직사각형의 가로를 네 배 늘리고 세로를 일 점 오 배 늘렸더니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보다 십팔 점 이 제곱센티미터만큼 더 넓어졌습니다. 이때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늘어난 직사각형이 처음 직사각형의 몇 배인지를 알아낼 수가 있거든. 어떤 식으로 구하는지 먼저 볼게. 처음에 직사각형의 넓이를 가로와 세로의 곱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가로를 네 배 늘렸어. 즉 원래 가로에다가 곱하기 사를 해준 거지. 그리고 세로를 일 점 오 배 늘렸어. 즉 원래 세로에다가 일 점 오를 곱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구하면 이게 늘어난 직사각형의 넓이가 되겠지. 그런데 곱하기는 순서에 상관없이, 곱하기끼리만 있을 때는 순서에 상관없이 계산해도 되니까 이걸 선생님이 이렇게 바꿔볼게. 여기 있는 사랑 여기 있는 세로와 순서를 바꿨다고 생각해서 써보면 이렇게 되겠지. 맞니? 어, 여기에서 가로 곱하기 세로는 뭐랑 똑같아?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와 똑같고 뒤에 있는 사와 뒤에 있는 일 점 오를 곱해보면 얼마가 됩니까? 육이 되네. 그래서 얘를 다시 써보면 가로와 세로를 곱한 다음에 육을 곱한 게 나중에 직사각형의 넓이가 된다는 거야. 근데 가로 곱하기 세로는 뭐였습니까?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였었지. 근데 여기에다가 육을 곱해야지 새로운 직사각형의 넓이가 된다는 거야. 즉 새로운 직사각형의 넓이는 처음 직사각형 넓이의 몇 배다? 여섯 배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지, 그치? 그러면 늘어난 직사각형의 넓이를 이제 힌트를 삼아서 풀어보겠습니다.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 곱하기 육 하면은 이게 얼마야? 이게 늘, 늘어난 직사각형의 넓이야.
다시 말하면 처음 직사각형 넓이의 몇 배? 여섯 배라고 할 수가 있겠지. 근데 이게 얼마만큼 늘어난 겁니까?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보다 십팔 점 이 제곱센티미터만큼 늘어나서 이게 되었다고 했잖아. 다시 말하면, 계속 다시 말하네, 그치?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에 십팔 점 이를 더하면 처음 직사각형 넓이의 여섯 배가 된다는 소리야. 식으로 쓰면 이런 느낌이겠지? 처음 직사각형 넓이에 십팔 점 이를 더하면 처음 직사각형 넓이의 여섯 배. 그렇다면 십팔 점 이라는 숫자는 처음 직사각형 넓이의 몇 배가 되어야지 될까? 다섯 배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어, 선생님 이거 바로 무슨 말인지 바로는 잘 모르겠는데요. 이해가 안 돼요 싶으면 이걸 이렇게 생각해보자. 처음 직사각형의 설-, 넓이를 네모라고 하면 네모에다가 십팔 점 이를 더하면 네모 곱하기 육이 되는 거야. 자, 네모 한 번 더한 거지. 여기 네모 곱하기 육은 네모를 여섯 번 더한 거야. 그러면 십팔 점 이는 네모를 몇 번 더해줘야겠어? 그래, 네모를 다섯 번 더해줘야지. 여기 있는 네모랑 네모를 다섯 번 더한 걸 더해야 네모 곱하기 육이 될 테니까. 네모를 다섯 번 더한 걸 곱하기로 표현하면 네모 곱하기 오로 표현할 수 있겠지. 그래서 여기 있는 십팔 점 이라는 거는 처음 직사각형 넓이 네모의 다섯 배라는 소리입니다. 그럼 네모는 어떻게 구하면 됩니까? 십팔 점 이를 오로 나눠주면 되겠지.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십팔 점 이 나누기 오. 여기 삼, 그럼 십오가 될 테고 삼십이인데 소수점 찍어주고 육, 삼십이가 있네. 그럼 어떻게 한다? 어, 뒤에 영이 있다고 생각하고 영을 내려준다. 여긴 네 번 들어가겠네. 계산을 하니까 삼 점 육사가 나오지. 이게 의미하는 게 뭐야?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 그래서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는 삼 점 육사 제곱센티미터입니다.